자, 아가씨들 뭘 드시고 있습니까?
아빠.
아빠를 먹고 있군요.
삼대장 저는 빨갛잖아요.
네. 아빠도 빨가예요?
응.
어디가 빨개?
이렇게.
아빠, 아빠, 아빠 혀.
혀? 혀도 빨갛고.
아빠 이.
입, 입도 빨갛고. 아이, 지저분하고. 어? 더럽게.
내 저격전에 봐봐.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이러는 거 안 좋아. 응.
이럴 거야.
그냥 그 언니한테 뭐라고 해. 그래 아니면은 팔뚝을 때리던지.
어?
이러지 마.
때리는 거 안 된다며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때리는 건 잘못이야. 알았지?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왜냐하면 너네들이 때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너가 쟤 때리지, 너가 얘 때리지 그러면은 아우 시끄럽고 머리가 아파.
큰 싸움인데.
귀찮아. 그래서 안 돼. 결국은 아빠가 귀찮은 건 모두 안 돼.
아이.
어? 어. 서로 살살살 때렸다가 서로 때리면은 귀찮아져.
어, 대망.
자, 아라는 내일 어디 갑니까?
아빠, 레고랜드. 그거 있잖아, 아빠.
네.
영어 많이 몇 개 찾아봐요.
알아서 하세요.
네. 그리고 내일 할 거 3장인데 거기 외울 거예요.
재능을 내일 3장 한다는 거 아니야?
아니.
몰라. 쭉쭉 나갔어. 하여튼간에 기본적으로 내일 수업할 때 나갈 수 있는 페이지 있지? 3장이면 3장, 5장까지 외워. 어. 공부를 내일 5장 한다고 생각하고 5장에 나오는 영어 단어를 다 외워. 알았지?
네.
어.
시험도 볼 거예요?
어.
아, 시험은 내일 보면 안 돼.
아, 일단 시험은 알았어. 안 봐. 그 대신에 알아서 해. 내일 레고랜드 갔다 오자마자 또 뭐 하고 뭐 하고 해야 되잖아. 어. 수학학원은 빠지게 해줬잖아.
네.
어, 어, 어.
그리고 내일 미술 하는데 미술이 내일 3시에 시작하잖아요.
미술을 내일 왜 해?
내일 해요. 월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리 네.
미술? 어디서?
방과후.
못까지 집에 학교에 5시 30분에 오는데.
네, 그러니까 그래서 말했어요, 선생님한테.
아, 오. 좋아. 꼼꼼해갖고 좋아. 플러스 1점. 못생겨갖고 마이너스 100점.
마이너스 뭔지 몰라요.
빼기 100점.
몰라요.
빼기 100점.
몰라요.
응? 응.
오, 귀엽다. 둘째 딸 너무 귀엽네.
내 예뻐.
우와. 누가?
어.
누가 그런 말 하는데?
누가?
어,
아, 그냥 먹으라 그래.
제 자신.
어.
지금.